안녕하세요, 느긋느긋입니다. 저는 강남에 위치한 도산공원에 나왔습니다. 양택식 서울시장 이름이 적힌 기념비가 있네요. 천구백칠십 년 박정희 대통령께서 안창호 선생을 국민의 귀감으로 삼게 하고자 공원을 조성했다. 정문에서 안쪽으로 바로 들어오면 안창호 선생의 묘소가 저기 앞에 있나봐요. 도산 선생 가족, 안창호 선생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돌아가셨구나. 그리고 부인 이혜련 여사가 천구백육십구 년에 돌아가셨는데 이곳에 안창호 선생님과 이혜련 여사가 같이 모셔진 것 같습니다. 묘비가 있네요. 안창호 선생, 이혜련 여사 묘. 도산 안창호 선생의 가족사진. 여기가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시겠고, 이분이 이혜련 여사님, 그러면 요분이 큰아드님 안필립 선생이겠네요. 안창호 선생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돌아가시고 나서는 원래는 그 망우리 공동묘지에 모셔졌어요. 안창호 선생이 직접 유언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안창호 선생이 살아생전에 아들처럼 여기던 유상규라는 선생님이 계시는데 그분이 망우리 공동묘지에 돌아가시고 나서 묻혔거든요. 안창호 선생이 본인도 유상규 선생님 옆에 묘를 마련해 달라고 유언을 남겨서 이 망우리 공동묘지에 처음에는 묘를 모셨다가 천구백칠십일 년 이곳 강남 한복판에 도산공원을 조성하라는 박정희 대통령의 지시에 따라서 강남으로 묘를 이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laughs> 안창호 선생의 뜻과는 맞지 않는 이장이긴 했겠습니다만, 뭐 어쨌든 도산공원 조성 자체가 국가 시책이었는데다가 또 당시 유족분들의 협의를 거쳐서 진행이 된 거였겠죠. 그래서 묘를 이장할 때 망우리 안창호 선생 묘 앞에 있던 묘비도 같이 모시고 와서 원래는 이 안창호 기념관 안에 이렇게 그 묘비를 모셔두고 있었는데 묘 옆 원래 자리로 묘비를 옮겼다고 하더라고요. 이천십오 년인가? 어쨌든 다시 옮겨서 안창호 선생의 유지를 받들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도산 선생 동상이 공원에 서 있는데 동상이 그냥 반짝반짝하네요. 동상이 아니라 은상 같아요. 천구백칠십삼 년에 도산공원을 조성하면서 같은 해에 이 자리에 동상을 세웠는데 그 동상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이천삼 년에 삼성전자와 국가보훈처, 강남구청 협조를 받아 동상을 새로 세웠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도산 안창호 선생을 기리는 공원을 이곳에 세웠는지 이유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에 공원 조성이 시작이 돼서 천구백칠십삼 년에 완공이 됐다고 하니까 그 무렵이 서울 곳곳에 공원이 막 세워지고 있던 때였긴 했거든요. 뭐 어린이대 공원도 그렇고 뭐 낙성대 공원도 그렇고 지금의 여의도 공원, 예전에 오일육 광장은 그거보다 조금 빨리 세워졌나? 어쨌든 비슷한 시기일 거예요. 서울이 도시화되는 과정에서 도시공원을 곳곳에 세우고 있어서 이 영동지구라고 불린 이곳에 공원 하나쯤은 생기는 게 뭐 그럴만하다고 생각은 되긴 되는데, 하필 이렇게 도산 선생을 기리는 공원이 세워졌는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인가요? 도산 선생의 큰아드님인 영화배우로도 유명하죠. 안필립 선생, 필립안. 이 내한을 해서 한국 곳곳을 돌아다니고 있던 시기였는데 그게 계기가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강남이 한복판에 도산 선생을 기리는 공원이 자리를 하면서 굉장히 고즈넉하고 또 시민들의 휴식처, 뭐 운동할 수 있는 공간, 여러가지 편의를 제공하는 훌륭한 공간으로 자리 잡게 된 것 같습니다. 말씀을 새긴 커다란 석비가 서 있습니다. 이 말씀비 글씨를 김기승 선생이 쓰고, 헌납은 도산 동호회, 삼미그룹 김현철, 해태그룹 박건배, 논노, 류승열, 일신석재, 유효영. 기념비 사이즈가 어마어마하네요. 저 돌 좀 보십시오, 세상에. 도산공원 들어오는 초입에도 도산공원 표지석이 엄청나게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 안에 들어오니까 더 큰 게 서있네요. 여기는 도산 기상이라고 써져 있는 엄청나게 큰 기념석이 서 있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주의 도산 안창호의 날을 제정했다. 시청 앞에 이렇게 동상도 세웠네요. 도산공원 앞에 들어오는 길 이름이 리버사이드 길이라고 돼 있던데 아예 자매결연을 맺어가지고 이렇게 서로 기념사업도 같이 하나봐요. 여기는 안창호 기념관인데 주말 공휴일이 다섯 시인데 다섯 시까지인데 지금이 네 시인데 글쎄요, 오늘은 별로 기념관 안에 들어가 보고 <laughs> 싶진 않네요. 서울에 이렇게 한 사람의 이름이나 아호를 따가지고 한 사람을 오롯이 기리는 공원이 이 도산공원밖에 없지 않나 생각이 되는데 아닌가? 아, 저기 <laughs> 손기정 체육공원이 있었네요. 도산공원을 한번 둘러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뭐 따로 준비를 하고 온 게 아니라 그냥 갑자기 궁금해져서 온 거라 이렇게 한번 저랑 같이 산책했다고 생각하시고 영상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